안녕하세요. 대박이네 다육입니다. 대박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수요일 오전입니다. 수요일 오전 따스한 햇빛에 다육이들이 너무 이쁨을 많이 보여줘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요 아이는 베리 눈물 적화입니다. 베리 눈물 적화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어요. 이렇게 활짝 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몽우리는 막 맺은 아이도 있죠. 터질 듯 말 듯한 이런 봉우리를 수줍은 듯이 하고 있네요. 베리 눈물 적화를 이렇게 큰 화분에 작년에 모둠 심기를 해놓은 아이들입니다. 작년에 해놓은 아이인데 올해 이렇게 잘 자라주었어요. 꽃이 피기 전에는 잔디 운동장이었어요. <laughs> 큰 화분에 심었더니만 파란 잔디만 있어서 저희들이 맨날 잔디 운동장이라고 했죠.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요 옆에 있는 아이는 백화예요. 베리눈물 백화인데 요렇게 요 아이들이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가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백화예요. 백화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고 꽃몽우리를 곧 맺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요 아이는 베리눈물 백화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큰 화분에 예쁘게 심어놨네요. 이 아이는 빌게이츠를 이렇게 모둠으로 이렇게 심어놨어요. 요 햇빛에 비춰진 빌게이츠의 입장 보세요. 아주 터질 듯 말 듯한 아주 제 피부가 요 아이처럼 아주 아주 좋았으면 좋겠어요. 피부가 너무 좋은 아이 같아요. <laughs> 빌게이츠가 색상을 보세요. 자세히 제가 보죠. 살 속에 잎장 속살에서 비쳐나오는 색감을 한번 보세요. 실제로 보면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꿀피부를 가진 빌게이츠 같아요. 요 아이를 3개를 합식한 아이예요. 이렇게 화산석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꿀피부 빌게이츠입니다.
여기가 모금부티입니다. 모금부티가 이렇게 꽃이 예뻐요. 이렇게 제가 요 아이가 꽃 피기 전에는 별로 안 이뻐 한 아이인데 꽃을 보니까 보세요. 예쁘죠? 꽃이 너무 예쁘게, 이 꽃이 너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다 피어진 줄 알았는데 또 피었어요, 아이가. 모금부티가 꽃 보세요. 꽃송이가 너무너무 예쁜 모금부티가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모금부티 예쁘죠? 박하장도 이렇게 예쁜 노란 꽃을 피웠습니다. 박하장 꽃송이 보세요. 한 송이에서 핀 것과 안 핀 것들이 사이 섞여져 있네요. 한 꽃대에서. 요 박하장은 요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다 꽃이 피고 나면 요 잎장에서도 울긋불긋 단풍이 들죠. 아주 예쁨을 많이 주는 박하장입니다. 박하장을 요렇게 재밌는 화분에 수형을 늘어뜨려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놨어요. 예쁘죠? 박하장이 꽃송이를 보세요. 너무 예쁜 박하장입니다. 블루엘프 한번 보세요. 블루엘프가 너무 잘 다져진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가 송이송이 보세요. 너무 잘 다져져 있는 블루엘프입니다. 수형도 아주 멋들어지게 나와 있습니다. 꿀벅지죠. 꿀벅지를 가진 블루엘프, 아주 달달 구워진 블루엘프입니다. 아주 수형이 멋들어지게 있습니다. 여기도 박하장이 너무 샛노랗게 꽃을 보여주고 있네요. 박하장입니다. 박하장 꽃 보세요. 너무너무 봄꽃을 아주 노란 예쁜 봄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노란 색깔 잎장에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박하장입니다. 박하장. 여기 보면 흑토이도 이렇게 튤립이 예쁘게 그려진 화분에 세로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튤립이 예쁘게 그려진 수제분에 흑토이를 이렇게 잘 심어놨네요.
여기 보세요. 블랙킹 대품을, 이렇게 큰 대품을 보셨나요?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큰 화분에 블랙킹 왕왕 대품이에요. 아주 왕대품을 이렇게 오늘 제가 분갈이를 해놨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답니다. 오늘 제가 아침 일찍 올라와서 이렇게 예쁜 블랙킹 왕대품을 분갈이를 해놓은 아이입니다. 보세요. 저는 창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창이 예쁨을 볼 때마다 예쁨이 다른 예쁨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아주 멋진 아이죠. 여기도 제가 분갈이를 해놓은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아주 예쁜 대품들이에요. 레드베리를 모듬 심기 해서 예쁜 화분에 빡빡하게 심어놨답니다. 레드베리도 심어놨고요. 아주 아주 잘 익은 산딸기 같은 레드베리입니다. 여기는 별의 눈물, 이 아이는 백화입니다. 백화를 이런 화산석 화분에 심어놨습니다. 요 미니벨검도 있고요. 미니벨검, 아르헨티나 검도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놨고요. 매직골드잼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화분과 잘 어우러져 있는 매직잼 골드가 이렇게 예쁘게 잘 따져져 있습니다. 여기도 매직잼 골드죠. 매직잼 골드입니다. 녹기란이 이제 꽃몽우리가 터졌습니다. 여기도 녹기란 꽃몽우리가 노랗게 터졌습니다. 여기도 아주 녹기란이 꽃이 예쁜 아이죠. 아주 녹기란이 예쁘게 피었어요. 이 아이는 니카검, 니카검도 여러 두수로 되어 있어서 아주 예뻐요. 니카검도 있고요. 여기 옆에 키핑하는 언니 다이입니다. 아주 색깔이 잘 어우러져. 이거 보세요. 화제가 보세요.
빨갛게 무랭두 같죠? 무랭두 같이 너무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 아주 작은 아이들도 여러 아이들이 잘 다져져 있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물 들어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 또 빌게이츠가 있네요. 빌게이츠가 한 포트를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요 아이들 보면서 하루를 보낼 겁니다. 멍하게 멍 때리면서 요 아이들 보고 있으면 시간 간 줄 모릅니다. 시간 간 줄 모르고 아주 금방 하루가 가버리는 날이에요. 요즘에는 아주 예쁜 아이들이 예쁜 색을 많이 보여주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면서 오늘 하루도 대박이네 놀이터에서 하루를 보내봅니다. 너무 예쁘죠? 대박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